자, 우리가 이번 시간엔 연립방정식에서 해가 주어졌을 때 미지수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연립방정식의 해가 2,-1로 주어졌어요. 자, 그랬을 때 여기 xy 앞에 있는 이 계수를 한번 구해보자는 거죠. 자, 이 해라는 것은 기역도 만족시키고 니은도 만족을 시켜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2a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 대입을 하면 2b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이거는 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그래 놓고 보니까 디귿과 니을이 AB에 대한 연립방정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디귿, 니을을 연립해서 풀어보자는 얘기죠. 자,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5라는 거하고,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2b는 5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 2를 곱해 봅시다. 이 a를 소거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4b가 되고, 그죠? 여기는 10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자, 이 두 개를 이제 더해줘야 되겠죠. 더해주면 여기는 5b가 되고, 마이너스 5와 10을 더하면은 5가 되죠. 그래서 b가 얼마가 되냐면 b는 1이 되는 거죠. 자, b가 1이면은 2a는 1이면은 마이너스 6이니까, 그래서 결국에 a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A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b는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여기 한번 여기 4번 한번 풀어볼까요? 자, 해가 3, 마이너스 5래요. 여기다가 3을 집어넣으면은 3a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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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니까 5b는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3a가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b가 되죠. 이게 얼마예요? 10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AB를 구해야 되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서 A를 B를 없애버릴까요? 그러면 B를 없애려면 이걸 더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6a가 되고 여기는 6이 되니까 결국 A는 얼마예요? A는 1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 2를 대입하면 3 더하기 5b는 마이너스 4가 되니까 5b는 마이너스 7이 돼서 결국 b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5분의 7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는 1, b는 마이너스 5분의 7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